안녕하세요. 건강TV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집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바세린, 즉 페트롤리움 젤리의 다양한 활용법과 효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피부 보습. 바세린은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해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. 건조한 겨울철 손이나 발, 입술에 발라주면 촉촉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피부 장벽 강화. 민감하거나 예민한 피부에 바세린을 얇게 바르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 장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토피나 건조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립밤 대용. 입술이 갈라지거나 트는 경우 바세린을 소량 발라주면 즉시 촉촉함과 보호 효과를 줍니다. 밤에 바르면 아침까지 촉촉함 유지. 손발 보습. 손톱 주변이나 발 뒤꿈치처럼 각질이 생기기 쉬운 부위에 바세린을 바르고 면장갑이나 양말을 착용하면 밤사이 집중 보습이 가능합니다. 헤어 케어. 끝이 갈라진 머리카락 끝에 소량 바르면 윤기와 보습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. 단 두피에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화장품 활용. 아이섀도우나 하이라이터를 바르기 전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면 은은한 글로우 메이크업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바세린은 외용으로만 사용해야 하며 상처가 깊거나 감염이 있는 부위에는 피하세요. 또한 과다 사용 시 모공을 막을 수 있으니 적당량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소개한 바세린 활용법으로 피부, 입술, 손발, 헤어까지 간단하게 관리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건강TV였습니다.